나이스! 와, 뭐야! 두 명 잡았어! 바람의 상처로! 이건 가야돼!
야, 저 맥, 아니, 저 뭐,
정크까지 잡았어! 셋 잡았어! 셋 잡았어! 뭔 일이야?
나이스야.
넷 잡았어! 넷 잡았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른쪽에 제야타! 초월씀! 오, 경유지까지 도착! 나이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근데 시즌 벌써 끝났어요.
고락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늘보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몇 점 찍으셨지, 이번에?
남는 거 맞춰서 할게요.
오, 4300. 부럽다.
아, <clears throat>
나도 랭커가 되고 싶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라인하르트 해야지.
아니요, 전 글러먹었어요.
아니, 원래 제가 고등학교 때 들은 말인데 서울대를 목표로 해야 연세대라도 간다 했어요.
아, 여기 메이 좋은데?
연세대로 목표로 하면은 그 이하밖에 못 간대요.
아. 정크래님, 저 이거 메이 할게. 딴 거 혹시 한조 가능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아, 너무 소리 지르면 안 돼.
한 분 가시고 한 분 오셨다. 숨겨진 트롤님이 띵보님 마중 나갔는데 못 만났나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차. <laughs> 하버드? 저 하버드에서 강의하는 게 버킷리스트예요. 그래서 제 그 트위치 영어 닉네임 보면은 한글로 그대로 쓰잖아요. 하버드예요. 요 그러면 메이 있으니까 그냥 간 보다가 바로 빠져버릴게요. 시장으로.
1.
오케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라 있어요.
화물을
와, 뭐지? 아차. 브리기테 있고요. 뒤로 빠질게요 지금.
내려가죠?
오케이, 파라 때문에 앞으로 떨어지는 거 조심. 상대 파라 원딜.
파라 나 때리는데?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바람의 상처. 메르시 부활하는 중. 자리야 셀프 빠졌고. 오, 나이스.
살렸네. 아, 뭐.
자리야 주는 방벽 빠짐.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의 철새야는 멈추지 않지. 바람의 상처.
아,
상대 다 필, 상대 다 필.
가야지, 이러면. 갈게요!
간다! 오케이! 납치해버리기! 오. 정면에 파라 조심하세요.
자리야님 빠지셔야 될 것 같은 부분적인 부분인데?
오케이. 낄끼빠빠. 정면에 파라. 바람의 상처 맞아라. 저 라인 궁 찼어요, 이번에.
오케이, 좋아요.
뺄게, 뺄게, 뒤로 뺄게.
혹시나 라인 얼리시면 망치 갑니다. 정면에 자리야. 파라 안 보이네? 정면에 있다.
이거 라인, 저기 좀 올려줘. 트럭 좀 올려줘.
자리야 셀프 없다. 자리야 셀프 없다. 방면도 빠졌다. 그럼 뭐다? 망치다! 오케이! 브리기테 누웠습니다. 아! 나도 누웠습니다.
됐다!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안 할만해.
아, 할만해! 나이스 한조궁! 와, 상대 망치 근데 되게 빨리 찼네. 고멘나사이. 이거 빨리 오면은 비벼볼만 한 듯? 우리 메르시님 궁이 있다.
아, 내가 공중에다 올렸는데. 얼고 있어요. 무언가 얼고 있어요. 무언가 얼고 있어요.
오케이. 무언가 얼고 있대요.
두 마리 정도 얼고 있어요.
발키리까지? 확인. 나 거점 다 왔음? 아이고, 사라지셨어. 자, 돌진!
뭐, 이거 큰일 났는데?
오케이, 상대 초월까지 써줬다. Thank you다, 이거는. 이것 점에서 막읍시다.
될까요? 아, 아프다.
이거 상대 이번 턴에 자탄 있어가지고 우리가 먼저 걸어주면 좋을 듯?
나이스!
나이스.
위도 개구시용. 앞에서 한번 막을까요?
확인. 라인 아직, 근데 라인이랑 자리에 아직 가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야, 자리야, 여기 갇혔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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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엽, 이엽.
나이스 메르시 컷. 오른쪽에 젠야타. 라인 보자. 이거 라인 볼래요? 브리기테랑? 브리기테 컷. 라인 반피. 라인 필.
못 가, 라이빈, 너 못 가.
나이스. 정크랫까지.
아, 나 아프요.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이 왜 2층에 여기 젠야타.
이거 그냥 차라리 앞에서 막아, 앞에서 막아, 앞에서 막아.
확인.
화물 앞에서.
오른쪽 2층에 젠야타.
젠야타, 저 개색.
바람의 상처. 오자. 자리야 셀프 빠졌고요. 정크 날랐다. 정크, 정크, 정크 조심. 메이님 뒤에. 나이스 자탄. 아, 시원시원하다.
오!
메르시 필.
앞에!
저 정크까지 리스폰 꼬우러 갑시다. 되나? 더 조심해요. 여기 더 있음.
아, 이거 문 앞으로 와주세요. 문 앞으로. 막아줄게. 문 앞에 막아줄게.
문 앞에 확인.
야, 막았다!
안 막혔어요. 안 막혔어. 틈이 있어.
오케이, 팀이다, 이 팀이다.
자, 상대 메르시 궁 켰음.
자리야.
라인 필.
자리야. 자리야. 엄마나, 내 헤드샷.
폭탄 왼쪽. 정크 컷 나이스. 자리야 셀프 없어요. 라인 돌진 빠졌고. 라인 돌진. 여기 케어 되나?
자리야 괴롭히고 있어.
라인 필. 라인 딱 필이에요. 화물에 젠야타.
아이, 나 죽어요. 왜, 도시 왜 여기 있어?
안녕히 가세요. 와, 나도 죽는다. 뒤로 살짝 빠질게요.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살짝 빠짐. 어, 뭐야, 나 납치당했어. 실화야? 피했는데?
어?
정면 젠야타. 이거 이제 방패 채우고 살짝 앞으로 가볼게요, 다시. 디바 2층에 디바. 상대 라인 망치 있음 인지.
오케이, 인지.
막았어요, 망치. 아, 뻔하죠? 오케이.
나이스.
nice heal ban. 라인 필.
메르시 날라가. 아, 야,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납치를 시도한다!
위도끼리 싸우고 있다.
빵!
위도 싸움, 위도 싸움 과연? 위도 싸움 과연?
나이스. 좋았다.
위도 싸움, 위도 싸움, 지금 위도 싸움 치열하거든. 오케이, 니 맡길게. 아, 나이스.
자리아님 괜찮아요? 거기? 오늘 내일 하시는 것 같은데? 오케이. 뒤로 뺄게요. 상대 송하나, 뭐야, 메르시네? 오른쪽 2층에 정크?
상대 one stun 나왔어요.
확인. 이번에 저 망치를 눕혀볼게요.
나도 궁 있어요.
확인.
가둘 사람이 없네.
정크 뛰었고.
디바 딸피.
원숭이 호빵 빠지면은 궁극기 갑니다. 여기 정크랫. 와, 아무도 안 누웠어! 컹스! 방벽! 윈스턴 heal ban! 2층에 정크궁! 나이스 메이궁! 따! 윈스턴 heal ban! Nice! 디바 반피! 방벽 뜨는 중 정면에 맥크리! 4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 호빵 쪽으로 애들이 잘 숨었어요.
아, 이거 앞에서 너무 잘 막힌다, 우리.
우리 이번에 자탄 있어요.
정크필, 정크필!
디바 먹히는 것만 조심. 자탄. 윈스턴 호빵 빠졌고.
아유, 나 이거. 아이씨.
갈까요? 자리야? 나이스! 납치!
야, 또르르 부활을 해준다.
나 너무, 너프, 나노 받고 터져버렸다.
아, 야, 맥크리, 씨부랄. 걔 탱탱불알. 디바 딸피인데?
나이스!
우리 위도 물렸어, 우리 위도. 위도, 왜 이렇게 빨라. 우리 위도 메르시가 배타그리고 있대.
오케이, 추가 시간이다. 나이스, 뭐 재웠는데?
가능한가요? 가능한가요? 가능한가요?
나이스, 하나님.
가능한가요? 오케이. 이거 추가 시간이라 상대 늦거든요, 합류?
확인. 상대 메르시 오고 있고, 앞으로 슬슬 나가볼게요. 윈스턴 뛰었다, 뒤에. 정면이네, 정면 2층.
젠야타 딸피.
석양 조심. 나이스, 석양 재웠다.
아, 뭐야, 나.
상대 석양 자요. 오른쪽 2층에 석양 잠.
펀치! 아, 펀치서! 먹혔어요, 씨부랄.
다 눕혔어요, 다 눕혔어. 바람의 상처. 오케이. 디바 펑.
아니, 개구?
오른쪽 방에 정크랫. 아주 좋았다.
아니, 저게 어떻게 먹히지? 아, 내 폰즈 뽀신석. 아, 씨. 마무리 탄이다, 항상. 잘한다, 우리 편. 개구시요?
공수 변경.
망치 시원했다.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친구 아이디 불편 신고. <clears throat>
신고 아이디라고? 풀딱이라고? 뭐하지? 뭐 하실래요?
전 남는 거 아무거나 합니다.
그럼 저는 오케이.
뭐 라인 주신데. 아니요, 뚱인데요. 자리아님 저랑 바꾸실래요? 약간 most가 바뀐 것 같은데, 그죠? 어때요?
유.
자리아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유.
라인하르트 하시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유.
눈 안 통하네. 그흠. 안녕하세요. HHHHHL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파이팅 데스.
오케이, 입구죠? 갑시다. 망치 휘두르러 갑시다. 와! 제가 혹시 누구 밟을까봐 더 대신 밟았습니다. 오케이.
똑똑해. 와.
바람의 상처. 자리야 셀프 빠짐.
그러니까 랭커지.
주는 방법도 없음. 희생 정신이죠.
나 아픈데요?
제 마음도 아프네요. 2층에 맥크리 프리 딜. 자리야 셀프 빠짐. 다음 저 방패 좀 채울게요.
아야. 나 아픈데요?
우리 팀 누구 뒤에 도셨다. 한 분 위도우님 뒤돌았다. 이거 호응 버티고 있으면 위도우님 킬 로그 소식 들려올 거예요. 상대 위도우 견제할 거 없음. 자리야 셀프 빠졌고 메르시 반피 나이스. 앞으로 밀고 나갑니다. 와, 나 오늘 내일. 자리야 셀프 없음. 와, 나 방벽이 없어. 나이스 야타컷.
짜리야 반피! 짜리야 딸피!
라인필. 라인필. 자리야 셀프 없다. 자리야 볼까요? 폭탄도 온다. 라인 컷. 화물에 메르시 부활한다.
어떻게
메르시 부활한다. 메르시 필 나이스.
짜리야 요이들!
라인 다시 궁극기 채워. 라인으로.
와, 나 너무 아픈데? 우리 자탄 한조 있어요, 이번 턴에?
오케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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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안돼. 나 방벽 좀 채울게요. 누워버려라! 오케이, 맥크리 눕혔어요.
야!
자리 앞필! 뒤에 자리 앞필! 한조님, 뒤에 자리 앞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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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컷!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 부활한다! 메르시 필! 나이스! 돌진 간다! 실패! 짜! 터져버림. 왼쪽에 젠야타. 석양, 오른쪽에. 이거 못 뚫나, 혹시?
정크랫 딸피!
나이스. 맥크리 컷.
아유, 씨발.
해볼만한가?
안 해볼만해.
거기 네 분 계세요. 자리야 셀프 빠졌고. 오른쪽 방에 정크랫 있나? 뭐 있는데, 오른쪽 방에? 나이스! 와, 뭐야! 두 명 잡았어! 바람의 상처로! 이건 가야돼!
야, 저 맥, 아니, 저 뭐.
정크까지 잡았어! 셋 잡았어! 셋 잡았어! 뭔 일이야?
나이스야.
넷 잡았어! 넷 잡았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른쪽에 젠야타! 초월씀! 오, 경유지까지 도착! 나이스! 와우.
굿이야.
상대 망치 쓰겠지, 곧? 아닌가? 바람의 상처. 오케이. 라인 반피. 자리야, 이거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메르시 눕혔어요! 방벽 들어줄게! 라인 필!
나 궁 있어, 자리야님. 지금 박아도 돼!
확인! 자탄 써도 된대!
야!
내가 떴어요, 이거! 오케이, 두 명 잡았다, 그래도. 나이스 부활. 자리야, 반피?
아니, 이게.
내가 정크에 하는, 오, 뭐지, 오늘?
내가 존재한 이유가 사라졌다.
뭔가 잡는데요?
아, 여기 어디요?
나 도착했어요? 상대 망치 빠졌고. 자리야 셀프 없다. 라인 필. 자리야 혼자 튀어나와 있는데 약간? 아닌가? 자리야 컷. 나이스. 오른쪽 2층에 정크랫 여기. 나이스. 화물 붙는 중. 메르시 맥크리.
한조 힐 좀 줄 수 있나요?
메르시 필. 컷. 폭탄.
야, 내가 부셔준다, 이거 내가 부셔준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수고. 와, 바람의 상처 지렸다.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바람의 상처 2명 잡았어.
오케이, 31승 31패.
이누라인.
오! 나이스 라인하르트님. 아, 내가 라인이구나. 이건 뭐지? 아, 이게 아니네.
4명 동시 처치.
좋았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좋은 밤 되세요.
네.